우리는 지난주 초에 고린도후서 말씀을 읽고 묵상했습니다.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편지를 여러 번 썼는데요. 고린도전서 5장 9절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고린도전서를 보내기 전에 먼저 보낸 편지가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따라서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에 보낸 두 번째 편지가 아니라 적어도 세 번째 편지가 되고 네 번째 편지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많은 문제가 생겼다는 소식을 바울이 듣고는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전서를 쓰고 오래지 않아서 바울은 고린도를 방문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한 성도로부터 극렬한 공격을 받고요, 모욕을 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다시 에베소로 돌아오게 되지요. 에베소로 돌아온 바울은 눈물을 흘리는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를 위하여 편지를 쓰게 됩니다. 바로 이 편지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를 통해 고린도 교회와 자신과 사이에 생긴 오해를 풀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고린도 교회에 남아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코자 하였습니다. 바울의 이 바람은 이루어졌습니다. 이후에 고린도 교회와 바울은 오해를 풀고 화해를 하였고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방문하여 함께 믿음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 후서 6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6장은 바울이 사도로서 받은 고난에 관하여 말하고 있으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하고 당부하는 말씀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볼 말씀 고린도후서 6장 14절로 18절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하고 당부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의 부탁은 이렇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믿지 않는 사람들과 너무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를 가리켜 하나님은 무엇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 세 가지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이 세 가지를 오늘 이 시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말합니다. 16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성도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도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생각조차 하지 못했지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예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예식을 하는 장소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예식을 하는 우리 몸 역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3장 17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더럽혀서는 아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멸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더럽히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하나님을 섬기는 예식, 즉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뭘 하는 곳입니까? 하나님께 제사하는 곳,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우리 몸을 거룩하게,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으면 우리 몸은 더럽혀지고 맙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난 다음 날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이죠? 성전을 정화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곳인데 제사하는 것보다 그 앞에 장사꾼들이 소와 양을 파는 것으로 인하여 시끄러워져서 마치 매매하는 곳이 되었고, 도둑들의 도굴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곳인데 이런 장사꾼으로 인하여서 온전히 온전한 제사가 되지 못함으로 예배는 더 더럽혀지고 말았던 것이죠. 다행히 우리 예수님 덕분에 성전이 깨끗해짐으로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하는 만민이 기도하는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더럽혀서는 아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우리 몸은 그대로 깨끗하게 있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입는 옷을 예로 들면 우리가 입는 옷은 아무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항상 깨끗한 몸으로 우리가 착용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옷은 조금만 입고 있어도 금방 더러워집니다. 그러니 옷을 입고 조금이라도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하면 그 옷은 더러워지고 더 이상 입을 수 없게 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럽혀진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다시 그 옷을 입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몸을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몸이 항상 깨끗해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하지 않고 그러면서 우리가 밖으로 나가지 않고 그냥 가만히 집안에 있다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 몸이 더럽혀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은 더럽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밖으로 나아가면 세상은 우리에게 거짓과 탐욕과 음란과 쾌락 등으로 우리 몸을 더럽히게 만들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몸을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4장 24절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우리 몸은 더럽혀지지 않고 깨끗해지며 그리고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몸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영을 다해서 그리고 우리 마음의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우리 몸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 우리 몸을 더럽혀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성령님이 함께 계시도록 해야 합니다. 다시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 몸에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계셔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면 우리 몸을 함부로 굴리지 않고 우리 몸을 더럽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바른 길로, 올바른 길로, 깨끗한 길로, 그리고 거룩한 길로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8장 10절로 11절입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 옛날 솔로몬 왕이 지은 여호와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 즉 성령 하나님이 가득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거룩하게 하려고 더럽혀지지 않도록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가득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 몸은 거룩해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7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한 것처럼 우리 몸도 거룩해야 합니다. 우리 몸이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성전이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셔서 언제나 우리의 몸이 거룩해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씀합니다. 16절 하반절에 있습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16절 하반절의 이 말씀은 레위기 26장 12절 말씀을 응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레위기 26장 12절에 너희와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 그들은 같은 민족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중에 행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스라엘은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아브라함이 맺은 언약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26장 3절로 4절 이삭이 맺은 언약입니다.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창세기 31장 13절 야곱이 맺은 언약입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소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이처럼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조상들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번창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400여 년이 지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은 수백만 명으로 늘어나 그야말로 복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노예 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애굽에서 온갖 궂은 일을 하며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결국 부르짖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주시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의 조상과 맺은 언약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자신들의 신, 자신들의 왕으로 삼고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하나님은 선포하시죠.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이 우리의 신, 우리의 왕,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언약을 맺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므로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더 큰 복을 받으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아놓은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인 이 율법을 따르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복종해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며 결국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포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사야 1장 3절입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하나님의 한탄 섞인 그런 말씀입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이 흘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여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해야 함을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대통령의 말도 무시하는 사회가 되었지만 그 옛날 왕을 생각하면 왕의 말은 함부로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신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은 큰 죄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지키고 순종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집대성한 아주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사모하시고 이 말씀을 읽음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읽으시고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말합니다. 18절입니다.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호세아 1장 10절 그리고 이사야 43장 6절 말씀을 인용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중에 아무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직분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신앙생활 한 40년 이상 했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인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로마서 8장 16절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이 보내주신 보혜사이십니다. 보혜사란 대변자, 중재자, 변호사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즉 우리를 대신해서 대변도 하시고 중재도 하시고 변호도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는 것일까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실 때에 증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오신다는 것은 우리 마음에 오신다는 것이고 우리 영혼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예수님을 영접했는지, 우리 영혼이 예수님을 믿는지 성령님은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영접했는지 여부를 확인하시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를 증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는지를 증언해 달라고 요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성령 하나님을 통해 증언 받으셨습니까? 성령 하나님께 증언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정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임을 성령 하나님을 통해 인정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받을 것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것은 바로 상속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받을 상속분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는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모두 다 영생을 상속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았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신 줄 믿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을 통해 인증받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신 상속분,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